그 어떤 사람과도 다른 나 어쩜 너라면 날 바꿀 수 있어. 감춰왔던 날 말하자면. 아, BGM 깔아줘야죠. 아, 옛날 노래라 다 몰라요? 오케이. 그래 안 가질 거야. 지금 내 모습은 단지 어제 같은 모습대로 충분한지. 내가 가사 까먹었어. 불러줄래?
My name.
불러줄래?
My name.
다들 집에 갈 때가 됐다. 가자 이제. 불러줄래?
My name.
Don't wanna take it. 너를 알게 되는 매일 기다린 phone call. 매일 같은 make it. 어느새 알게 됐어. 매일 같은 식도 아직 먼 듯한 내일. 아, 그렇다면 take it. 아주 조금만큼 뭐든 되고픈 현실. 오! 앵콜 주방과 맞지 않아요. Bad요? 저 bad하다고요? 네? <laughs> 아, 또 하고 싶은 얘기 없어요? 오사카 스포요? 진짜? 네. 이걸 여기서 한다고? 네. 진심? 네. 알고 싶어요? 네. 오사카 스포를? 네. <laughs> 회사 눈치 한 번만 볼게. 아, 안 된대! <laughs> 근데 진짜 이건 진짜 안 될 것 같은 게 보통 안 돼요 이렇게 하는 이렇게 했어. 진짜 안 된다는 거야 이건. 아, 나도 하고 싶은데 안 돼요?
티 안 나게.
티 안 나게.
뻐꾸기.
울면서 얘기해 지금 거의. <laughs> 안 돼요 이렇게. 어떡해. 안 되겠다. 3, 1, 0, 하나. 맞춰봐라. 다 줬다! 끝났어! 비밀! 조용히 해. 아는 사람! 쉬. 아무튼 노래로 끝내버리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준비하고 있어요. 네, 아무튼 또 하고 싶은 얘기 마지막으로 하고 갈 거예요. 뭐. <laughs> 근데 그거 진짜 몰라요. 어떻게 하는 건지. 미안해. 그거 진짜 몰라. 네? 아, 그거 했어요. 아, 나 한 번 한 건 또 잘 안 해가지고. <laughs> 아, 그거 말고 챌린지 말고 하고 싶은 얘기 없어요?
버드.
버드?
나쁘지 않았어. Bird 그럼 보여주고 갈게요. 그 대신 노래 불러주기. 내가 춤 출 테니까 Bird 불러주기. 시작! 혹시 Bird 몰라요? <laughs> 혹시 Bird 모르는 사람? 그럼 나 진짜 실망이야. <laughs> 그래도 Bad가 아무리 좋아도 Bird는 기억해주세요. 아무리 4년 전 노래여도. 알아요? 아, 진짜 민망해서 못 부른 거죠? <laughs> 그러면 나 진짜 간다 이제. 가야 돼. 어떡하지? 활동 소감. 아, 난 2주가 너무 짧게 느껴져서, 그리고 첫 방송이었잖아요, 솔로로서. 그래서 다음에 3주를 해보면 어떨까. 이 이야기를 우리 이사님이 싫어하십니다. <laughs> 아니야. 근데 3주를 저도 하고 싶은데 뒤에 막 팬미팅도 있고 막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들이 있어서 이제 또 3주를 못했는데 2주 좀 짧아요? 그래, 옛날에 막 8주 돌고 이랬는데. 그치, 이제 8주 돌고 옛날에 막 서브곡 막 이걸까지 해주고 약간 또 막 Sunday Monday 막 이런 거 불러주고 이랬어야 되는데 요즘 너무 짧아졌어요, 음악 방송이. 그쵸? 아무튼 좀 활동을 아무튼 멤버들이랑 좀 같이 한 것 같아가지고 우리 멤버들이 응원을 많이 해줘서 활동 재밌게 잘했고, 또 마지막 이야기하고 갈 거예요. 네? 보고 싶을 거라고요? 저도요. 그리고 또 뭐라고요? 멤버들에게 한마디? 이건 패스할게요. <laughs> 멤버들에게 한마디는 진짜 못하겠어요. 판다들에게 한마디? 이렇게 하면 또 진지하게 내가 또 가야 돼. 판다들에게는 뭐 늘 고맙고 미안하다는 말은 당연히 나오고, 또 우리 판다들은 진짜 의리판 것 같다. 왜냐면 팬은 가수를 정말 닮아간다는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 멤버들이 의리가 진짜 좋아요. 근데 우리 판다들도 보면 늘 의리가 진짜 좋은 것 같고 늘 정말 해바라기 같은 마음으로 저희 에이핑크를 오랫동안 사랑해주시는 게 너무 신기하고요.
그 마음 덕분에 저희 팀이 진짜 우여곡절이 많고 힘들어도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버티는 게 진짜 많아요. 근데 진심 울면 앵콜? <laughs> 그만큼 저희 멤버들은 여러분한테 진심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없었으면 에이핑크는 오래 가지 않았을 거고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늘 버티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도 힘들 때 저희 보면서 버티세요. 그리고 저 솔로 가수로서도 <clears throat> 앞으로 언니들 힘 등에 업고 솔로 가수로서 앞으로 많이 보여드릴 거니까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앞으로도 판다입니다.
고마워요. 아무튼
사랑해요.
생피해, 생피해. 아무튼 집에 갈 거예요 이제. 아무튼 남주의 솔로 활동 끝나지 않았다. 올해 또 컴백할 수 있다면 좋겠다. 혹시 기생수 봤어요? 기생수? 약간 그런 몰라요? 기생수?
알아요.
솔로를 올해에도 하겠다. 이거 아는 사람만 안다고. 몰라요?
알아요.
알아요? 아, 아무튼 남주 솔로 활동 올해에도 열심히 이어나갈 예정이니까 솔로 가수로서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할게요. 우리 에이핑크 4월 19일 아무튼 만간부! 고마워요. 안녕. 빠이빠이. 진짜 간다 이제. 앵앵 앵콜 없어. <laughs> 앵앵 앵콜 없다. 고마워. 사랑해. 고마워요.